안녕하십니까. 저는 부산에서 금속 조각을 하고 그리고 선인장을 만드는 조각가 홍종혁입니다. 지금 여기 와서 선인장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, 선인장이라는 식물이 굉장히 악한 조건 속에서도 꿋꿋하게 잘 자라나는 그런 식물인데, 여기 오산에 와서 오석이라는 굉장히 단단한 돌과 매치를 해서 지금 벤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 벤치를 만들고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쉴 수도 있고 그런 지금 작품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에 선인장의 생명력과 뭐 강인한 생명력 같은 그런 메시지가, 돌의 생명력과 선인장의 생명력, 이 모든 것들이 관객들이 앉아서 쉬시면서 그 기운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작품을 하려고 지금 열심히 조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벤치 상판에 보면 그림자 모양의 선인장이 있는데, 그 선인장은 지금 제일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제일 더운 2시경의 그림자를 제가 라인을 따서 지금 하나하나 조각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데도 이쁘고 즐거움도 느끼시고, 그리고 선인장의 강인한 생명력, 이런 메시지도 가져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이번 기회로 처음으로 돌 조각이라는 걸 해보게 된 기회거든요. 근데 금속에도 대단한 매력이 있지만 돌도 엄청난 매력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그 돌의 단단함, 그 기운이 너무 좋아서, 그리고 요 모산에 있는 모든 오석들이 너무나 다들 이뻐서 정말 좋은 기운 받고 좋은 영감을 받고 그렇게 해서 즐겁게 있다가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 돌을 제공을 받는데 저희가 원하는 참 종류가 많더라고요. 돌도 뭐 청석도 있고 그냥 화강석도 있고 오석도 있고, 근데 작가들한테 여기서는 아무런 크기 제한 없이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저희가 영감을 가지고 구상을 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되고, 전시장에서 보던 선생님들의 모습과 또 여기 와서 같이 부대끼면서 작업할 때 이 느낌이 정말 다르더라고요. 훨씬 더 돈독해지고 친해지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